샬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우리 예배하기 전에 두 손 모으고 우리 기도하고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드려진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율동하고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 율동과 찬양을 기뻐 받아주세요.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첫 번째 찬양은 예수님 말씀 듣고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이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사랑해.
자, 다음 찬양은 성경 이야기 찬양하겠습니다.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변화시킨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변화시킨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자, 다음 찬양은 한 걸음 한 걸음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자, 이제 우리 앉아서 우리 기도송 같이 할게요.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두 손 모아 두 눈 감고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믿음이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와 만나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 날씨가 가을이라 아침엔 추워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 가을 날씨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또 나무를 통해 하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모든 가정들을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가정에서도 늘 이렇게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0월 말씀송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같이 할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볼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네, 잘 따라해 주셨어요. 우리 말씀송 찬양할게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샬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자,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룩하게 살다가 이렇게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습니다. 이 귀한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들을 텐데 우리 친구들의 귀와 마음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이 쏙 들어가 믿음이 단단해지고 세상에 살아갈 때에 귀한 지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제목은 따라해볼까요? 서로 도와주는 친구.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그리고 혹시 동네에 친구들 많이 있지요? 서로 도와주는 친구 어떤 내용인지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귀를 쫑긋 하고 들어주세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 아멘. 자, 그들의 믿음을 봤대요. 누구의 믿음을 봤는지 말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하하, 안녕 친구들아, 잘 지냈니? 하면서 친구들이 모였어요. 우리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우리 함께 하자 하면서 이 친구들은 서로를 위해서 함께 함께 있는 것을 좋아했어요. 친구들아, 이거 먹어봐. 내가 맛있는 과일을 준비했어. 우와, 맛있겠다. 친구들은 맛있게 먹었어요. 친구들아, 걱정거리 있으면 우리에게 얘기해. 서로 우리 기도해주자 하면서 서로서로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은 서로서로 함께하고 기도해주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어느 날 한 친구가 아프게 되었어요. 그 친구는 중풍병이라는 아주 안 좋은 병에 걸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을 위해서 먹을 것도 준비하고 따뜻한 이불도 준비해 주었어요. 빨리 나았으면 좋겠는데 얼른 일어나. 그런데 그 가버나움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는 분이었어요. 이 소식을 누가 들었냐 하면 그 친구들도 듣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오셨대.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우리 이 친구가 중풍병도 예수님을 만나면 다 나을 거야. 그래, 우리 함께 가자. 그래, 우리 함께 들어서 예수님한테 가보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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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친구들은 아픈 친구들 데리고 예수님에게 영차, 영차, 영차. 와, 드디어 왔어. 예수님한테 말씀드려야겠어. 예수님! 예수님! 친구를 고쳐주세요. 친구가 지금 중풍병에 걸려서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친구들은 큰 소리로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에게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들리지 않았어요. 어떡하지? 우리 이러다가 예수님을 못 만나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우리 예수님을 꼭 만나서 이 친구를 고쳐주게 말씀드려야 해. 친구들은 고민을 하다가 아하! 좋은 생각이 났어요. 어떤 생각이냐 하면 친구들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그때였어요. 우두둑 천장에서 나무 조각과 먼지들이 떨어졌어요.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천장에 사람들이 있어. 왜 그러지? 무슨 일일까? 사람들은 웅성웅성거렸어요. 천장에 난 구멍으로 사람이 내려오고 있었어요. 맞아요. 친구들의 좋은 생각은 바로 천장을 뚫어서 친구를 예수님 앞에 내려보내는 것이었어요. 자, 드디어 예수님은 친구, 중풍병에 걸린 친구랑 만나게 되었어요. 와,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친구를 위해서 지붕을 뚫다니 모든 사람들은 신기하고 놀라했어요. 드디어 아픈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은 그 지붕을 뚫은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야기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기 위함이란다. 예수님은 너의 병이 다 고쳤다, 일어나라 하지 않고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만 우리를 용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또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너의 이불을 들고 집으로 가거라. 중풍병에 누워있는 사람에게 너의 이불을 들고 집으로 가라고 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짜잔! 중풍병에 걸려 누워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났어요.
그러자 아픈 사람들이 일어나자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와! 친구의 중풍병이 드디어 나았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친구들은 서로 기뻐서 뻥청껑청 뛰었어요. 중풍병에 나은 친구도 정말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이 나의 병을 고쳐주셨어. 감사합니다, 예수님. 친구들아, 예수님을 만나게 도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불을 돌돌돌 말아서 어깨에 메고 성큼성큼 성큼 걸어갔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우와, 놀라워. 예수님이 중풍병을 고치시다니. 이런 일은 처음 봐. 너무너무 신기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친구들은 중풍병자 친구를 도와주었어요. 예수님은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을 고쳐주었어요. 우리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또 동네에도 많은 친구들이 있죠. 넘어진 친구를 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가가서 괜찮아? 많이 아프지? 일어나봐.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서 흙도 털어주고 아픈 거 확인해주고 위로해주는 거예요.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친구야, 같이 먹자 하면서 나눠 먹어요. 친구 중에서 아픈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사랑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아프대요. 그래서 오늘 못 왔어요. 빨리 나와서 나랑 같이 재밌게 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중풍병에 걸린 친구를 도와 예수님을 만나게 했던 그 친구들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은 친구들, 예수님을 믿지만 어려운 일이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며 도와주는 그러한 멋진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할게요. 자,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도 서로 도와주어요. 자, 우리 친구들을 서로 도와줄 친구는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픈 친구를 위해서 많은 친구들이 정말 어려운 것도 지혜를 하면 지혜롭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또한 치료를 받아서 건강한 모습으로 될 수 있게 도와준 친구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예수님을 믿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 힘들고 지친 친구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며 도와주는 그런 멋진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끝까지 도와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말씀 잘 들었지요? 이제 정성스럽게 준비한 헌금을 드린 시간이에요. 물고기 두 마리 부르면서 준비한 헌금하겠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 드렸던 그 마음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께 드려요. 주님께 드립니다. 네, 헌금 잘 드렸지요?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에 저희들 귀한 말씀도 주시고 이렇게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꼭 사용되게 하여 주시고 드려진 손길에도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우리 친구들, 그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집에서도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가정에 보내드린 가정용 공과를 오늘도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직도 우리 코로나 때문에 마음이 불안하고 힘들지요? 그럴 때에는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하는 모든 가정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